성대모사 또한 잘하는 거 다 알아요.
아, 완전 자판기죠, 여기는.
진짜 잘해요. 아니, 몇 분 정도 돼요, 진짜?
한 30분 이상 가능한 것 같아요.
예. 아, 그렇구나.
트로트 선배님들은 특히.
예. 아니, 뭐 기본적으로 송대관 씨, 태진아 씨 되잖아요.
네. 뭐 살짝 그냥 깔고 갈까요?
예, 한번 깔고 갈까요?
약간 먼저 송대관 선생님 많이 했던 건데 그래도.
예, 갑니다.
유행가 노래 가사는 우리가 사는 세상 이야기 오늘 뭐 이런 거 있고, 태진아 선생님은
잘한다.
태진아, 태진아.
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뭐 이런 거 있고요.
진성 씨.
진짜 바람에 날려버린 이런 거 다 느낌으로 갑니다 저는.
와. 요즘 최근에 개발한 분들이 있어요, 또?
최근에 개발하신 분들 김범룡 선생님.
김범룡 씨.
네, 김범룡 선생님 노래하실 때 약간 그 스쿼트 창법이라 그래서 약간 벌려주십니다.
그렇죠. 예.
여기서 리듬을 타세요.
아, 스쿼트 창법?
그리고 마이크를 외면하세요.
예.
오늘도 잠 못 이루고 어둠 속에 잠기네.
마이크 없어.
내 님은 바람이련가 스치고 지나가는 바람 이런 느낌.
아, 스쿼트 창법이구나.
그리고 네, 약간 전 느낌으로 가기 때문에 김범룡 선생님 느낌이 있고 약간 정수라 누나 느낌도 있습니다.
아, 정수라 씨.
난 너에게 부르실 때
아니, 난 내가.
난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.
약간 거기도 약간 마이크를 세우세요 살짝.
예.
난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. 아, 이런 느낌.
대박이다.
네.
대박.
아무래 파티 돼요, 아무래 파티?
김연자 선생님 되죠?
김연자 선생님.
당신은 변했구려 보이지 않네. 이발기 이발기.
버퍼링 좀 있어요. 김연자 선생님.
예.
버퍼링. 오케이.
허술은
저녁길에 샌든 꽃이 피면은.
맞아.
그렇지. 야, 이게 프린스찬이에요. 프린스찬. 야, 이렇게 대단한 김수찬이 퀴즈를 잘 풀면 이제 금상첨화인데요.
아, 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. 최선을 다해서 한번 풀어볼 생각입니다.
예.